것이 있어요. 뭐죠? 오, 바로 하나님 만드신 우리 몸이에요. 아, 정말 멋지죠? 전도사님께서 우리 몸의 각 기관들을 가리키면요, 우리 친구들도 자기 손으로 그 몸을 이렇게 짚어주세요. 알았죠? 자, 시작해볼까요? 자, 오, 랄랄랄랄랄라. 등은 어디 있나? 여기. 내 등 만져보세요. 등 어디 있어요? 오, 등 뒤에 있네. 배는 어디 있나? 여기. 배는 앞에 있네. 종아리는 어디 있나? 여기. 팔꿈치는 어디 있을까? 팔꿈치? 여기. 아, 어깨는 어디 있나? 머리카락 어디 있나? 여기. 이마는 어디 있나? 목은 어디 있을까? 여기. 와, 이렇게 하나님 만드신 우리 몸이에요. 멋지죠? 그러면 우리도 우리 몸을 한번 느껴볼까? 오, 가슴도 있죠? 다 얘기 못했지만 엄청 많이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한번 전도사님께서 stand up 하면요, 번개처럼 일어날 수 있겠어요? 초스피드로. 자, 준비, 준비, 준비. Stand up. 아, 아주 느린 친구가 있었어. 다시 앉으세요. 번개처럼 일어나는 거예요. Stand up! 아까보다 2배속 더 빨라졌네요. 다시 앉아보세요. Stand up! 다시 앉아보세요. 이번에는 stand up 하면서 껑충 점프하는 거야. 하나, 둘, 셋, stand up! 오, 잘했다. 자, 이제 깡충깡충 뛰어보세요. 아, 우리 몸은 뛸 수도 있어요. 자, 이제 뛰면서 손도 흔들어 보세요. 오, 손도 흔들 수 있네. 자, 뛰면서 손 흔들면서 머리도 흔들어 보세요.
이렇게 할 수 있어. 아이고, 어지러워. 자, 스탑! 진짜 우리만 멋지죠? 그럼 우리 배로 박수 해줄까? 아, 잘했다. 자, 앉아주세요. 아, 진짜 잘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고린도전서에 진짜 우리 몸에 대한 말씀이 있어요. 어떤 말씀인지 우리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볼까요? 좋아요. 슝슝 비행기 타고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볼게요. 자, 어떤 말씀일까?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와. 아이고, 알겠어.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와요.
자, 앞을 보고 서주세요.
슝슝 비행기 타고 말씀 속으로, 칙칙폭폭 기차 타고 말씀 속으로, 푸른푸른 배 타고 말씀 속으로, 신나는 말씀 여행.
자,
검은 사자도 말씀 속으로, 깡총 토끼 긴 쫑근 말씀 속으로, 푸른 엉금 거북이도 말씀 속으로, 모두 모두 말씀 여행.
와, 친구들 덕분에 와, 하나님 말씀 속으로 쏙 이렇게 빨리 들어왔어요. 하나님 말씀 속에 다 들어왔어요?
네.
지금 딴 생각하고 딴 데가 있는 친구 없어요? 다 들어왔어요? 오, 진짜 하나님 말씀 속에 들어왔더니만 몸이 있네. 머리카락도 있고 팔도 있고 다리도 있네. 배도 있네. 그런데 친구들, 어느 날 이 몸 중에 손이, 야, 너희들 봤어? 여기 요렇게 튀어나온 거 이거 엄지손가락이거든? 내가 최고야. 지금부터 내가 이니까 너희들 내 말 잘 들어야 한다. 알았어? 네. 하면서 손이 어느 날부터 대장 노릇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요, 아무 이유 없이 머리를 빵빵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 그리고 손바닥을 쫙 펴더니만요, 볼때기를요 찰싹찰싹 아야 때리기도 하고요, 배를 이렇게 꾹 누르기도 하고요, 엄지손가락이랑 검지손가락 이렇게 만들어가지고요, 이렇게 귀를요 이렇게 잡아당기기도 하는 거예요. 아야! 야, 나 힘 얼마나 센지 봤지? 그러니까 이제부터 내 말 잘 들어야 된다. 그러자 친구들이, 얘들아, 손 쟤 왜 저래? 이상해, 뭘 잘못 먹었나 봐. 뭐라고? 너 지금 뭐라고 말했어? 내가 너 막아버릴 거다. 어떡하지? 입은 그때부터 아무것도 먹지도 못하고요. 아우, 답답해. 이 모습을 본 눈이, 손아, 너 정말 해도 너무한다. 너가 자꾸 그러면 나는 눈을 감아버릴 거야. 하면서 눈이 껌뻑껌뻑 하더니만요, 이렇게 눈을 감아버렸어요. 그랬더니만 다리가 이렇게 걸어가다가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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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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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빠당! 넘어져 버렸네. 어이쿠. 그래서 일어나 보니까요, 발이 빠졌네. 아야, 아, 아야, 아야, 아야. 그때 손은 알게 되었어요. 친구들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입이 아무것도 먹어주지 않으니까 내가 힘이 없고, 눈이 보지 않으니까 다리가 걸을 때 보이지 않아서 이렇게 꽈당 넘어져서 내가 다치게 됐어. 너희들 모두 소중해. 이제부터 나쁜 짓 하지 않을게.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친구들 사랑해. 누나 미안해. 다시 안 그럴게. 이렇게 손은 착한 손이 되었대요. 우리 박수 한번 해줄까요? 와, 멋지다. 그때부터 손은요, 친구들이요, 손아, 나 목말라. 뭐? 목마르다고? 잠깐만 기다려. 내가 물 갖다 줄게. 자, 우리 시원한 꿀깍꿀깍꿀깍꿀깍 이렇게 <laughs> 도와주었어요. 그리고 친구들이 손아, 나 찬바람이 이렇게 불어서 좀 추운 것 같아. 뭐? 춥다고? 잠깐만 기다려.
<laughs> 여기 스카프! 자, 이렇게 목에 둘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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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에 이렇게, 이렇게 둘러. <laughs> 이렇게 두르면 <laughs> 따뜻할 거야. 이렇게 손이 도와주어서 몸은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해졌대요. 멋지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교회도 이런 몸과 같대요. 자, 보세요. 교회도요, 우리 몸과 같은데요. 교회 머리가 누굴까요? 친구들 아는 친구 있어? 앉아봐. <laughs> 교회 머리가 누구라고요? 따라할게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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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는요, 몸과 같은데 그 머리가 예수님이래요. 그리고요, 교회의 몸은요, 예수님의 몸은요, 우리들이래요. 알고 있었어요? 자, 보세요. 이렇게 교회가 있는데 몸은 머리의 생각과 또 머리의 판단과 머리의 결정과 또 머리 대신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움직이겠죠. 그죠? 자, 그래서 머리 대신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몸아. 그러면 친구들이 대답해야죠. 몸아. 아직 대답 안 한 친구 있는데 입이 붙어있네. 몸아. 하나님을 사랑하거라. 네, 네, 예수님. 그럼 몸은요, 머리 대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요, 모두 힘을 합쳐서 하나님 사랑하는 일에 열심을 내어요. 그럼 교회가 건강해져요. 또 머리 대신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몸아, 몸아. 잠깐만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면 몸은 어떻게 해요? 네, 네, 예수님 하면서 머리 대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겠죠? 그리고 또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몸아. 대답해야죠. 몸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어라 하면 몸은 또 열심히 전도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보세요. 여기 새 친구가 와가지고요. 이렇게 새 친구 환영도 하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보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도요. 몸이 예수님 말씀 듣지 않고요. 싫어요. 저는 내 맘대로 하고 싶어요. 그럼 될까요? 그럼 건강한 교회가 되지 않아요. 그리고 만약 몸이 어떤 기관이 나는 나 혼자 할래요. 내가 최고가 되고 싶어요. 다른 친구는 시키지 마세요. 나만 하게 해주세요. 만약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러면 교회가 건강하지 않겠죠? 그죠? 그리고 너 저리 가. 나는 이 친구하고만 놀 거야. 너하고 안 놀아. 만약 이래도 어때요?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겠죠? 그래요. 똑같아요. 우리는요, 예수님, 머리 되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서로가 사랑하며 도우며 질서 있게 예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교회를 통해서요, 이 세상이 어때요? 시원하죠? 이 세상이 더 건강해지고요. 교회를 통해 우리 집이 더 행복해지고요. 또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죠? 멋지죠? 그런 교회가 되도록 우리 함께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며 힘을 합쳐 나가도록 해요. 아멘. 그런 교회가 좋아요. 자, 우리 기도할게요. 기도손이 우리 몸 엉덩이에 붙었다.
엉덩이 어디 있어? 엉덩이 있어.
기도손이 우리 몸에 찌찌에 붙었다. <laughs> 없다. 기도손이 우리 몸 이마에 붙었다. 없다. 기도손이 우리 몸 종아리에 붙었다. 종아리. 없다. 기도손이 우리 몸 목에 붙었다. 없다. 기도손이 기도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교회를 주셔서 또 교회의 머리가 또 친히 되어 주시어서 우리로 하여금 교회의 몸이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교회가 이 땅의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통해 이 세상이 더 살만하고 더 행복한 세상이 되게 하시고, 교회를 통해 우리 가정이 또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교회를 위해 우리가 손과 발과 예수님의 몸이 되어서 힘을 합치게 하시고 부지런히 움직이게 하시고 서로 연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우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마음껏 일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